야, 여기, 여기, 여기. 와, 이거 샤코 덕분에.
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아, 미안. 아, 킨드 줬어야 했는데. 아, 이거 킨드판인데. 이거 잡을만 하지 않을까, 그 상태? 노트리 형, 이렇게 온다고? 아, 형, 제발.
얼른 가서 해주자고.
하지마. 노트리 형 가줘. 나 이거 경험치 차이 나면 안 돼. 나이스! 야, 샤코 지렸다.
우리 현실적 주제가 된 거야?
이게 탑샤코인가?
어떤 장로님이 쓰던 표현이야.
네, 잡아볼까? 묵묵한 철거왕. 이값 제대로 하는데? 가는 중.
눈 감으면 세상이 훨씬 더 재미있어. 저기 물빛 고블린이다.
잘 가시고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토끼 달렸어. 저것 봐. 아미가 엄지를 누르며 움직이면 암술이 번뜩이고 은신처는 거미줄로 단단히 쌓여있지.
묵묵한 철거왕. 바로 잡으러 갑니다.
8개 다리에는 달팽이가 있고 그 위험한
이건 샤코 줄게요.
학살 중입니다.
그렇지.
그물로는 산 동물을 끌어들인다네.
샤코가 AD라 샤코도 좀 먹어줘야 돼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어?
앞으로도 계속 노는 시간!
한티야, 너 그러다 죽어. 아니, 이게 돌았나.
학살 중입니다.
그 피로 집을 안 가? 진짜 미쳤네? 어? 근데 그거 알아서 먹을 수 있지? 오케이. 가볼게요. 이거 bottom. 유체가 있어가지고.
제압되었습니다.
맞았다. 뭐야. 그렇지. 직스 양보해주고.
소리팀 나가신다!
아, 샤코 재밌게 게임하네.
자, 간다!
네, 잡아줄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깔끔하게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좋아요. 샤코 어시까지. 그 다음에 샤코가 미드 커버 좀 해주면 좋을 것 같아.
자,
맞았다. 나이스. 샤코 먹어, 샤코 먹어. 그렇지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야, 이게 어찌어찌 게임이 굴러가긴 굴러간다잉?
가끔은 것도 나쁘지 않아.
샤코탑에다가 누누 미드인데?
그래야 행복한 게 어떤 느낌인지 알잖아. 쓸 줄 아는 서린이고.
조합 레전드긴 해. <laughs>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우리 팀이 좀 불쌍하다, 나는. 나야. 어떻게 보면 내가 또 가해자니까. 근데 킨드나 이제 어?
뒤쪽은 내가 맡을게, 윌럼프. 오!
이건 좀 위험할지도?
삶의 마지막을 승리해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미안해 이거. 아, 내가 너무 못했다 이거.
적 더블 킬.
크산테 진짜 너무 사기긴 하네. 챔프가 말이 안 된다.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잡긴 잡았다 그래도. 다이브 하자 형. 잡을 수 있나?
아군이
잠시만. 이렇게 죽으면 안 되는데 킨드 형이?
우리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있어.
전장의 지배자 제압되었습니다.
일단 난 살았거든? 아, 근데 저기가 좀 지나가요. 지나갑니다.
적 더블 킬.
윌럼프, 이 얘기가 영화로 나왔대.
살긴 살았는데 이게 조합이 <laughs> 진짜 모르겠네.
바로 서린의 추억. <laughs> 재밌지? 천천히 가, 윌럼프.
그리고 이제 크산테 잡으려면은 무조건 킨드의 힘을 빌려야 돼요.
일으키겠어. 게 없이야. <laughs>
아, 이거 킨드 있어도 못 잡을 것 같긴 한데. 그렇지, 킨드 형 먹어 제발.
제압.
아, 이게 왜 내 입에 들어와. 미치겠네. 아, 한타 걸고 바론 쇼부 보는 거 이거밖에 없다.
수밖에 별 도리가 없잖아.
여기서 더 늦춰지면은 게임 못 이긴다 진짜. 맞았거든? 나이스, 잡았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잘 빠져야 된다.
윌럼프, 네 진짜 이름 발음을 못하겠어.
나이스, 노틸러스 평타
너도
적이
잡았고.
하잖아.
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난 살긴 산 거 같아. 왜 이러세요? 왜 이러세요? 그만, 그만. 멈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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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까지. 멈추라고.
뭐든 할 수 있어, 면 제일 하고 싶은 게 뭐야?
야, 줄 건 줘, 줄 건 줘. 싸워. 싸워, 싸워. 싸워야 돼. 아, 근데 잔나 나왔네? 이럴 수가.
아, 어른들은 맨날 세계를 파괴하려고만. 그러니 어린이가 세계를 이해해야 하냐고.
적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싸워, 싸워. 싸워야 돼, 우리는.
지금 여기서 안 돼.
죽여, 이 자식! 야, 아. 이 챔프가 말이 됩니까, 여러분, 진짜?
아군이
챔프가 이런 말이 안 되는 거잖아.
전장의 지배자.
녀석처럼 행동하는 거야, 식은죽
아, 진짜 크산테 이거.
뭐?
아, 바로 먹었어야 했는데.
통째로 먹는 게 더 좋다고?
아, 이거 직스가 mana가 없네. 아, 직스가 mana만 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. 우리는 후반 가면 절대 안 돼. 어?
모험은 위험해야 제맛이지.
와, 아쉬운데? 타코 형 잡아주라. 나이스. 야, 이거 바론. 야, 슈브 봐, 그냥. 답 없어. 절대 쳐, 절대. 야, 일단 먹고 생각해, 먹고 생각해. 어, 내가 먹었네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무슨 챔프야, 대체? 챔프가 안 움직여. 야, 근데 이거 바론 먹었다. 오케이, 오케이. 됐어. 직스 키워. 직스하고 킨드 키워. 어떻게든 되겠지. 안돼, 안돼, 형, 안돼. 노틸 형, 알아서 살아.
윌럼프 발소리보다 더 시끄러운 건 바로 윌럼프 커버너 소리지.
미안해, 노틸 형.
<laughs>
잡았어, 일단. 잔나도 평타하면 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렇지. 아니야, 아니야, 여기까지, 여기까지. 안돼, 안돼, 안돼. 시야가 없어가지고 확실한 것만 할게요. 확실한 것만.
오, 미친. 오! 컷! 좋습니다, 리하우 선생님. 아니, 샤코랑 좀 잘 맞는데? 은근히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돌격! 들어가, 들어가!
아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. 형 안돼, 형 안돼. 이거 내 거야. 안돼. 나 먹어야 돼. 됐어, 됐어.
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알아야 노래를 마무리할 수 있어.
와, 이 게임 진짜 굴러가는 게 기적이다, 기적이야.
노래가 없으면 영웅이 될 수 없다고. 길을 비켜라!
샤코 건다. 좋아. 나도 금방 갈게. 걔 우딜이 있는데? 야, 누누가 만만하니? 우디르가 아니라 그브였나? 제대로 못 봐가지고. 야, 일단 그브 잡았어. 야, 미드 밀자.
마침 그 노래가 부르고 싶었어.
가는 중, 가는 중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와, 진짜 크산테 이거 데미지가 안 박혀. 팀 이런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엄마가
해야 돼, 해야 돼. 아, 근데 피가 없네, 우리 팀이.
소리가 들어가지고 매일 밤 잠들기 직전에만
되려나? 요격포. 형, 나 하나 남겨줘야 돼? 그렇지. 아, 죽으면 안 됐는데. <laughs> 진짜. 야, 잠시만, 이거 바로. 아, 미안하다. 야, 한 번 삐끗하네. 이거 상대방이 한 번 삐끗하는 거랑 우리가 삐끗 한 번 하는 거랑 다른데, 느낌이.
어? 와, 이걸 근데 각을 봤어? 와, 미쳤다잉. 살짝 걸어. 와, 이거를 이주각을 봐? 아니, 진짜 개또라인데? 저 사람?
그거 말고.
나이스. 야, 잘랐다. 대박. 야, 이지 잘랐어. 이지 멜모 있었는데. 야, 우리가 역으로 끝낼 수 있지 않으려나? 이러면? 상대 원딜 없는데? 서포트 없어. 밀어, 밀어, 밀어.
탑을 파괴했습니다.
윌라프, 전장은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그렇지.
아니, 그거 말고.
해주고. 밀자, 밀자, 밀어, 밀어, 밀어. 나 잡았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얘들아, 그거 내 거야. 안 돼.
다시 보지 말자.
내 비상식량인데.
내가 날 수 있다는데 고드름 3개는 걸 수 있어.
아, 안 되겠다, 안 되겠다. 여기까지.
적이 없어서 그렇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? 얘들아. 야, 이지궁 다 맞으면 어떡해.
삶의 마지막이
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에? 라바도는 사올게, 이거. 한타 니은, 한타 니은?
너는 으시러시하고 그 숨결은 차가우니 상처에서 흐르는 것은 피가 아니라 얼음이라네.
얘들아, 한타 하면 안, 아, 잠시만. 걸릴 것 같은데?
강철에 물어뜯은 상처, 영웅의 칼날을 깊숙이 찌르리. 영웅이 된다는 건
오, 야, 크산테 미친, 너무 잘 잡았다, 이거 진짜. 얘들아, 돌아갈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대박! 잡어! 나이스! 잡아줘. 와, 이 게임을 이긴다고? 진짜 대박이다. 이 조합으로 이긴 거 진짜 레전드네. 어어? 이놈의 자식이.
저기 가면
포탑을 파괴.
와, 이겼다.
자기 마음 슬프게 사람이 있다고?
와, 이 조합으로 이기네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그럼 내가 그 뿌리를 뽑아줄 테다.
승리!
와, 이번 판 이기는 거 대박이었다. 근데 나 생각보다 딜 되게 많이 넣었다. 4만 딜 넣었네?